안녕하세요. 오늘은 얼굴 위그를 하는 중입니다. 눈이랑 코를 끼웠어요. 지금 뭐 하시나요?
예? 손질하고 있습니다.
바깥에 풀고 점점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쪽에서 이제 품질해도 걸리는 거 없게끔 멀리서 봤을 때 면이 돌아지게.
눈이 잘 보이게 트이는 중입니다. 앞트임과 뒤트임과 쌍수를 해주었습니다.
아, 허리 아파. 집에 가고 싶어.
나도 집에 갈래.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안 돼. <laughs> 쌍쌍쌍콤.
손질이 안 되는데. 이렇게 해볼까, 이렇게?
Triple comb. 냉면 먹으러 가는 중인데 비가 되게 기분 나쁘게 와요. 미용복을 뒤집어 쓰고 가고 있어요. 애들이랑 누가 먼저 빨리 도착하나 내기하고 있어서 지금 열심히 빨리 가는 중이에요.
너네 밥 사.
열무냉면.
밥 사는 거지?
영상 찍으려는 거야.
영수증 보여, 영수증.
네, 아이스크림.
한 입만 먹는 조건으로 4명 거 사주는 게 맞아?
민성이가 쏜다.
예.
그치. 덜덜.
더러워 너무.
닦아야겠다.
여기다가?
어?
여기다가?
여기다가?
수민아 좀 닦을게.
아씨. 없다고. 뭐가 없어?
말 달라고 해. 있는데 그러면 우린 마트에 있겠지.
우리 마트에 왜 있는데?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아이고. 좋은데? 이거 뭐야? 어디 거야?
흑조 거야.
흑조? 흑조 커브 가위?
응.
대박.
야, 니네 사기치. 잘 잘리는데?
오. 그리고 가볍지?
근데 되게 가벼워.
살짝만 동그랗게 해볼게.
아! <laughs> 싸우지 마.
너가 싸움을 만들었잖아.
내가 언제?
네가.
너무 귀엽네요.
아, 진짜?
<laughs> 몰라.
아, 내 거예요.
아, 그래?
아, 제 거 바닥에 굴려버렸어.
일로 와. 끝까지 나오게.
제가 오늘은 새로운 세핑 가위를 가져왔는데요.
이미 썼잖아, 우리.
타임. <laughs> 잠깐 타임. 네, 일단 너무 성능이 타임.
별로예요.
되게 가볍고 학생들이 쓰기에 되게 가격도 저렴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야, 10만 얼마가 뭐가 저렴해.
10만 원이 어떻게 저렴해?
아, 좀 조용히 해. 가위 어때?
개잘 잘리는데? 아, 이렇게 말하면 안 되나? <laughs> 다시.
다시. 가위 어때?
개잘 잘려. 존나 깔끔하고. 아.
아니, 야, 얘가
아니.
아, 오케이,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엄청 가벼운디?
얼마일 것 같아?
내 거가 한 17만 원이거든?
진짜?
더 좋은데? 흑조. 와, 가위 미쳤다. 이 쌈뽕한 디자인. 거라고요? 너무너무 좋고요. 이 굴곡 보이시죠?
아, 근데 17만 원 왜 이렇게 비싸냐?
장난 아닙니다. 정말 정말 잘 잘리고요. 네. 그래서 이거 얼마야?
89,000원?
89,000원? 그 가격에 이 퀄리티가 어떻게 나와? 와, 미쳤네? 진짜 싸다.
싸다, 흑조.
흑조 가위가 일본산 440C라 성능이 되게 좋대.
아, 진짜? 오, 미쳤다. 애견미용 시작하면 흑조가위 써야겠는데? 엄청 싸. 우리들이 쓰기 진짜 좋아. 가격 부담이 없잖아.